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펜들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펜들코인 매매하기 전에 어떤 코인인지 잠깐 설명드리고 가자면, 이 코인은 이더리움 staking 인프라 위에서 이 수익률 토큰을 이 피티, 이 원리금 토큰, 그리고 와이티, 이 수익률 토큰으로 분리해서 이 자본의 효율성을 높이는 바로 DeFi 프로젝트입니다. 자, 펜들코인 차트 보시면 팔월 육일 날 상장되면서 시가 삼천칠백 원대 시작해서 고가 사천오백팔십 원까지 슈팅을 한번 쐈어요. 그리고 나서 상승분 반납하고 지금 삼천육백 원에서 여기 삼천구백 원 라인에서 박스권 횡보를 조금 하다가 이제 하락을 끊어내고 어제 오랜만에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시원하게 사천 원대를 뚫어내고 오늘은 조금 아쉽게 약보합권 흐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사천 원대 라인 굳건하게 잘 지켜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여러분들이 또 안전하게 계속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핵심만 딱 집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시장 팔천만 원대에서 계속 왔다 갔다 흐름 보여주면서 현재는 팔천백만 원대에 안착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변동성을 보이는 이유는 무엇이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떠한지 제가 지금부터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시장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미국의 요 칠월 요 실업률 있죠? 요 실업률이 약 삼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뭐 제네시스 물량도 터졌고, 그리고 요 또 일본 엔화 요게 상승을 하면서 요 코인이든 주식이든 모두 다 폭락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폭락을 끊어내고 이렇게 다시 한번 급등을 했는데 그 이유는 지금 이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감소를 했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십삼만 삼천 건에서 지금 만 육천 건이 감소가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한풀 꺾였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빠르게 정상화가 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서 지금 시장 반등 성공하면서 다시 한번 잘 올라왔습니다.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죠. 요 십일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시장 상승과 하락을 이렇게 번복해서 올릴 거다. 뭐 제가 신이 아니니까 정확히 언제쯤, 정확히 얼마 이렇게 올라갈 거다, 빠질 거다 이렇게 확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시장 이렇게 하락할 때 일희일비할 게 아니라 하락하든 상승하든 우리는 이런 시장 속에서도 이런 패턴들 잘 이용해서 대응 전략만 잘 짜서 수익만 챙기면 되거든요. 뭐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가 되든 뭐 해리스가 되든 상관없어요. 당연히 뭐 트럼프가 되면 코인 쪽으로 더 좋은 영향이 가겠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요 미국 대통령 후보들이 표심을 잡기 위해서 요 비트코인을 어떻게 활용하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수익만 챙기면 되니까 지금부터 전략만 잘 세우면 시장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비트코인 흐름대로 요 알트코인들 흐름이 다 똑같이 따라가기 때문에 시장 수시로 체크를 해주긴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큰 수익을 가져가고 싶으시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 알트코인 타점도 같이 잡아주셔야 되고요. 근데 이 알트코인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떤 코인을 골라 잡아야 할지 여러분들 좀 막막하실 거예요.
뭐 정보 이슈, 그리고 뭐 거래량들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모두 다 빠르게 파악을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말이 쉽지 현실적으로는 되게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정보 대응 무료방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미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이미 들어와 계시거든요. 자, 새로 오신 분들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는 저희끼리 이렇게 소통하는 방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입장해 주시고요. 제가 하루에 한 개 급등코인 골라서 이렇게 무료로 추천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계좌 손실난 거 저와 좀 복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세요. 뭐 가입해라, 돈 내라, 이용료 내라 이런 거 일체 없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바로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입장해 주시고요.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펜들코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어제 보시면 저가 삼천육백 원대에서 시작해서 고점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이끌어냈어요. 그리고 아쉽게 상승분 십 퍼센트 정도 내뱉고 종가 사천팔십 원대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오늘은 좀 아쉽게 또 약보합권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고 현재 사천이십오 원 라인에 놓여져 있는데 지금 살짝 밑꼬리를 달아준 모습이지만 지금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바로 매수하기는 조금 이른 구간이에요. 패턴들이 보면 이렇게 상승을 한번 이끌어내고 한 삼, 사 일 정도는 항상 하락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을 이끌어내고 이런 패턴으로 지금 현재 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삼천 원 중후반대까지는 다시 한번 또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한 이, 삼 일 정도 조금 더 지켜보시다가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코인 신규 상장주이고 아직 차트를 그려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여유 있게 좀 지켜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점 사천육백 원 부근, 그리고 최근에 어제는 또 사천사백 원 근처까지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다시 한번 사천사백 원을 넘으면서 이제 최고점이었던 사천육백 원까지 뛰어넘을 가능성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이, 삼 일 정도 또 사천 원대 라인을 지켜주면 단기간 안에 사천사백 원 부근까지는 또 안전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차트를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본업이 있으시다 보고 현실적으로 이렇게 저처럼 계속 뭐 분봉, 시간봉, 거래량 체크하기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타이밍, 이제 저점 매수 타이밍 오면 제가 알림 서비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이 매수 타이밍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펜들코인뿐만 아니라 제가 하루에 한두 개씩 급등코인, 단기 하나, 중기 하나 수익 먹을 수 있는 코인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이 코인도 무료로 정보 받아가시면서 저와 같이 수익 좀 더 챙겨보시고요. 제가 시장 브리핑도 안내드리고 있고 뭐 특별한 이슈들이 나올 때마다도 브리핑도 틈틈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정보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지금 캡처를 좀 해왔어요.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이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뭐 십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저녁에는 또 한 분 또 사십 퍼센트도 수익 챙겨 가셨고, 그리고 저희 방이 분위기가 정말 좋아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축하도 해주고, 제가 시장 보느라 바빠서 이렇게 대답을 못하면 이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서로 신호를 알려주면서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소통하면서 같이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수익 맛집이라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매수 가능한 종목까지도 이렇게 제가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마감 시황도 항상 써드리고 있고 정보 이슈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 이백이십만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제가 딱 삼백 명까지만 받고 마감을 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수익 챙겨 가시고, 늦게 들어가서 끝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텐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나가는지 이렇게 또 상세하게 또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다 같이 이렇게 말씀드려서 같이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저와 같이 좀 안전하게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혹시 이거 사기 아니냐, 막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불안하고 계신 분들 일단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만 먼저 받아보시고 매수는 하지 마세요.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사기 같아 이러면 바로 나가시면 되잖아요. 좀 지켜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추천드린 코인들 이, 삼 일 아니면 일주일 요 정도만 지켜보세요. 정말 상승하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믿음이 생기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들 그때 매수하셔도 되니까 일단 들어오셔서 제가 하는 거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들 지금 물려 계신 거 있잖아요. 그 코인들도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